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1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신미날입니다. 바로 그죠? 양이, 하얀 양이 늘어왔네요. 자, 신금은 병화를 좋아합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일을 좋아하고요. 아주 소극적이면서도 적극적인 사람들이고 자존심이 상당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양은 토끼도 좋아하고 돼지도 좋아하고 말도 좋아해요. 근데 양은 쥐도 싫어하고, 그죠? 소도 싫어하고 개도 싫어합니다. 그죠? 자, 오늘은 흰색 옷을 입으시고 서쪽으로 가시고 숫자는 4자 9자로 쓰시고, 자, 신일을 을일이라고 안 맞죠? 을신충입니다. 그죠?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이라고는 맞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약사, 의사, 교수, 한의사, 교사, 공무원 이런 쪽이 좋고, 관절, 비염, 폐, 기관지, 탈모 이런 쪽이 좀 약합니다. 자, 오늘 띠별 운세 또 들어가 볼까요? 자, 양날입니다. 양날 띠별 운세. 자, 쥐띠부터 한번 볼까요? 쥐띠. 하, 오늘 연애운이 좋네요. 그죠? 연하의 남자 운이 있고요. 매매, 성사, 이사, 금전 모든 게 좋은, 건강도 좋아지는 날입니다. 자, 소띠 볼까요? 소띠도 오늘 바쁜 하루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예, 돈도 생기고 일도 많아지고, 그죠? 만남도 좋은데 오늘 충미충이라 예, 연애가 깨지는 그런 날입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도 오늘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 그죠? 사업이 잘 되고 매매가 되고 성사가 되고 취업이 되고, 예, 아주 이사가 되는 좋은 날입니다. 건강도 좋아지겠죠? 자, 토끼띠 볼까요? 하하, 해몸이 삼합인데 와 이렇습니까? 만나게 만나는데 꼴보기 싫다 그러네. 그죠? 그래서 새로운 남자를 기다리고요. 예, 그러나 사업이나 매매나 성사나 이사는 다 좋고 건강도 좋습니다. 자, 용띠 볼까요? 용띠도 하하, 오빠였네요. 그죠? 늘 아주 능력 있는 오빠를 만나는 그런 날이네요. 그죠? 사업도 잘 되고 매매, 성사, 이사, 금전 모든 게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도 수건 사업이 이루어지네요. 모든 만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고 금전, 사업, 이사, 금 모든 예, 건강도 좋아지는 날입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오늘 하하, 오늘 밥 마실 나가는 날이에요. 그죠? 밤에 불타는 밤이 되고요. 이사나 매매, 성사, 금전 모든 게 좋은 날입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하하, 운명의 여자를 만나서 그죠? 시집 장가를 가게 되고 매매, 성사, 이사, 금전, 취업 모든 게 좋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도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 그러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요. 그러나 매매, 성사, 이사, 금전은 다 좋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운명의 남녀를 만나서 시집 장가를 재혼을 하게 되고요. 매매, 성사, 이사, 금전, 예, 건강 모든 게 좋은 날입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도 오늘 좋네요. 하사업이 바쁘고 매매도 성사도 이사도 금전 다 좋은데 너무 바빠서 연애가 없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만나긴 만나 연애가 꼬이네요. 연애는 꼬이지만 사업은 잘 되고 매매는 성사나 이사를 금전 모든 게 건강은 좋아지는 날입니다. 오늘 또 건행하십시오.